포항시는 민선 칠 기 출범 이 주년을 맞으며 그동안의 성과와 향후 계획을 밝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이 년 이강덕 시장은 지진특별법 제정과 같은 굵직한 현안들을 매듭지은 동시에 시정의 작은 부분까지 세심하게 살폈는데요. 도약을 위한 새로운 이 년의 첫걸음에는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의지를 가득 담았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삼십 일 민선 칠 기 전반기 이 년의 성과와 향후 운영 방향을 설명하는 기자간담회를 가졌습니다. 먼저 민선 칠 기 전반기 이 년의 주요 성과로는 지진특별법 제정, 민관합동 코로나십구 지역 확산 차단, 그린웨이 확산을 통한 녹색도시 새바람, 도시, 문화, 해양이 융합하는 포항형 도시재생, 국가전략특구의 연이은 선정과 대기업 투자 유치 등이 있습니다. 먼저 지진특별법 제정으로 흥해 지진 피해 지역에 대한 재건이 본격적으로 추진되고 있으며 피해 구제 지원금 대상 및 범위 등에 대한 시행령 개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단절된 도심을 이어준 육 점 육 킬로미터의 포항 철길숲과 해도 근린공원, 형산강은 시민 휴식 공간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민선 칠 기 출범 후 매년 지속적으로 알앤비디의 대폭적인 예산을 지원해 미래형 신산업 생태계 기반을 확충했고 사 차 산업혁명에 대비한 배터리 산업 도시로의 산업체질을 개선하는 기반도 마련했습니다. 또 강소연구개발특구와 배터리 규제자유특구를 중심으로 포스코케미칼, 에코프로비엠 및 지이엠, 지에스건설 등 여러 기업의 투자를 이끌어내며 포항의 신산업 생태계 구축에도 청신호를 켰습니다. 아울러 생애 전주기를 책임지는 생활복지와 취약계층의 경제적 자립 기반을 마련하는 등 생활 안전망을 구축하고 읍면동 맞춤형 복지팀 구성을 통한 복지 사각지대 해소에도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또 이강덕 시장은 민선 칠 기 후반기 이 년의 시정 운영 중점 방향으로 팔 대 핵심 과업을 제시했습니다. 세부 내용으로는 경제 활력의 불씨를 살려 코로나십구 위기 상황을 시민과 함께 극복, 실질적 지진 피해 구제와 함께 도시 활력의 디딤돌 마련, 국가 전략특구를 포항형 뉴딜로 발전, 포항형 그린웨이로 그린 뉴딜의 대표 모델 추진, 도시 속에서 문화와 사람이 만나는 융합적 도시재생 틀 창출, 촘촘한 생활 안전망 구축으로 누구나 배려받는 포항 조성, 환동해 중심도시 경쟁력 강화로 세계로 나아가는 포항의 미래 확대, 마지막으로 감염병, 재난으로부터 이십사 시간 어디서나 안전하고 건강한 도시 정착입니다.
이와 함께 오천 다원복합센터, 흥해 복합커뮤니티센터 등 공공형 생활복지 인프라 확충과 어린이와 청소년, 여성, 어르신 등 수요 중심의 맞춤형 생활복지를 보장하는 보편적 복지에도 힘쓸 예정입니다. 아울러 이강덕 시장은 감염병 확산 차단은 물론 정부의 한국판 뉴딜 정책에 발맞춰 경제 활성화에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포항시는 포스텍과 함께 세계 최고 수준의 인공지능 인력을 양성합니다. 인공지능대학원 및 연구원 개원식을 갖고 인공지능 융합산업도시로의 발돋움을 시작했습니다. 지난 일 일 포항공과대학교 인공지능연구원에서 인공지능대학원 및 연구원 개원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개원식에는 이강덕 포항시장, 포스코, 하이닉스 등 다양한 기관이 참석해 인공지능대학원 및 연구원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포스텍은 컴퓨터 비전, 데이터 마이닝 등 인공지능 주요 분야에서 국내 최고 수준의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세계 최고 수준의 AI 분야 교육, 연구, 산학협력기관으로 성장하기 위해 이천이십삼 년까지 전임교원을 확충하고 미디어 AI 등 세계 핵심 분야와 바이오 신약, 로보틱스와 같은 아홉 개 분야 중심 융합 연구를 통해 고급 인재를 양성할 계획입니다. 포항시는 인공지능대학원이 바이오 기업 및 연구기관과의 융합 연구를 통해 포항의 바이오 산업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데 핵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 방안을 마련합니다. 또 포스텍, 포스코와 함께 강소연구개발특구를 중심으로 벤처밸리와 연계한 AI 벤처 생태계도 조성할 예정입니다. 지난 이 일 포스코케미칼의 인조흑연 음극재 공장 착공식이 열렸습니다. 포항시는 이차 전지 선도도시로서의 입지를 다시 한번 굳건히 하며 전기차 배터리 핵심 소재의 국산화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포항시는 이 일 포항 블루밸리 국가산업단지 내에서 포스코케미칼의 인조흑연 음극재 공장 착공식을 가졌습니다. 포스코케미칼은 이천백칠십칠억 원을 투입해 포항 블루밸리 국가산업단지 내 인조흑연 음극재 공장을 건립하며 오는 이천이십삼 년 완공 예정입니다. 이번 공장 설립으로 포스코케미칼은 연간 만 육천 톤 규모의 인조흑연 음극재를 생산하게 되며 일본과 중국 등에서 전량 수입했던 인조흑연 음극재의 국산화로 국내 배터리 산업의 경쟁력 향상이 기대됩니다. 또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천연흑연 음극재 십만 오천 톤, 인조흑연 음극재 만 육천 톤, 양극재 구만 톤으로 투자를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이차 전지 소재 분야의 글로벌 점유율을 높여나갈 계획입니다. 포항시는 이차 전지 산업의 기반 확충과 함께 블루밸리 산업단지도 더욱 활기를 띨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과 협력을 아끼지 않는다는 방침입니다.
철강산업 재도약 기술개발 사업이 국가 예비 타당성 조사를 최종 통과하면서 명실상부 철강도시 포항의 재도약에 날개를 달았습니다. 이번 사업 추진으로 철강산업 전반에 다시금 활력을 불어넣을 전망입니다.
실증 장비가 구축된 것이 여기 주요한 거고, 그다음에 공구점에 사용되는 초내마모
포항시와 경상북도가 철강산업의 미래 경쟁력 향상과 구조고도화를 위해 역점적으로 추진해온 철강산업 재도약 기술개발 사업이 국가 예비 타당성 조사를 최종 통과했습니다. 이로써 내년부터 포항을 거점으로 본격적인 철강산업 기술개발 사업이 추진됩니다. 철강 예타 사업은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오 년간 총 사업비 천삼백오십사억 원이 투입되며 사 차 산업혁명 가속화 등 급변하는 제조업 패러다임에 발맞춰 철강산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동시에 미래 경쟁력 확보에 초점을 둡니다. 특히 상대적으로 고부가 가치화 기술 개발과 구조 고도화의 지원이 필요한 중소철강사 중심의 수요 조사를 반영해 기술개발 세부 과제가 기획됐으며 사업은 기술개발 및 산업 공유자산 체계 구축의 두 가지 축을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먼저 기술개발 부분은 고부가 가치화 기술개발, 친환경 자원순환 기술개발로 진행되며 산업 공유자산 체계 구축 부분은 기술개발의 성공률 제고와 사업화 촉진을 위한 실증 장비 구축, 산업 간 협의체 운영 등 성과 확산을 도모합니다. 시는 중소철강사를 대상으로 기술개발 수요를 파악하고 다양한 지원을 통해 중소철강사의 기술 경쟁력 강화에 최선의 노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포항시는 이십구일 행복 보금자리 무료 중개 서비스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관내 재능기부 중개업소에 현판을 전달했습니다. 행복 보금자리 무료 중개 서비스는 포항시 관내 예순여 개 공인중개업소가 저소득계층, 다자녀 가구 등을 위해 전월세 보증금 사천만 원 이하의 중개권을 무료로 진행하는 서비스입니다. 시는 앞으로도 취약계층의 주거 안정화를 위해 다양한 시책을 발굴할 예정입니다. 포항시는 칠월 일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 영일대와 구룡포, 도구, 칠포, 월포, 화진 여섯 개 해수욕장을 개장하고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운영합니다. 또 칠월 이십오일부터 팔월 칠일까지 경북 최초로 영일대 해수욕장 야간 개장을 시범 운영하며 개장 시간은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입니다. 아울러 시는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이 우려되는 만큼 유관기관과 합동으로 해수욕장 코로나십구 대응반을 운영하며 철저한 방역체계 유지에 행정력을 집중합니다.
포항시는 지난 일 일 도시 환경 문제에 적극 대응하기 위해 발족한 푸른도시 사업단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푸른도시 사업단은 녹지과, 공원과, 생태하천과로 구성된 현장 중심 조직으로 시의 환경 현안 소통에 대한 강력한 의지가 반영된 칠월 일일자 신설 조직입니다. 지역민과의 소통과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청림동에 위치한 푸른도시 사업단은 시민이 공감할 수 있는 환경정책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푸른도시 포항을 위해 총력을 기울인다는 방침입니다. 일 일 포항 영일만항 철송장에서 컨테이너를 실은 화물열차가 첫 상업 운행을 개시했습니다. 이번 첫 열차 상업 운행을 시작으로 영일만항 물동량의 육상 운송체계가 트럭과 열차로 병행 운송이 가능해짐에 따라 큰 폭의 물동량 증대가 예상됩니다. 시는 유관기관과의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 영일만항 인입철도의 운송 물동량을 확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지역 물류산업 발전에 힘쓸 계획입니다. 포항시의회는 제팔 대 후반기 의회를 이끌어갈 의장단을 선출했습니다. 지난 삼 일 포항시의회는 제이백칠십일 회 임시회 본회의를 열고 의장단 투표를 실시했으며 의장에는 정해종 의원이, 부의장에는 백인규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네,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이 끊이지 않고 있는 가운데 무더운 여름철이 다가오면서 타 감염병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여름철 모기를 통해 전파되는 말라리아부터 특히 장마철에 유행하는 장티푸스, 노로바이러스 감염증까지 방역에 대한 긴장을 늦출 수 없는데요. 대부분의 감염병은 철저한 손 씻기로 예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 음식은 익혀 먹는 것이 좋겠고요. 끓인 물을 마시는 편이 안전합니다. 철저한 개인 위생수칙 준수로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